네, 그러면 같이 이제 조건문 실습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용자로부터 점수를 입력받아서 합격 또는 꽈락으로 불합격 또는 이제 꽈락은 없지만 이제 뭐 평균이 안 돼서 불합격, 이렇게 좀 나눠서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우리가 자격시험을 보게 되면은 어떤 과목들의 평균을 내서 몇 점 이상이면 합격인데 이 중 하나라도 꽈락이 있으면, 예를 들어 40점 미만이면 평균이 60점 이상이더라도 네, 불합격 처리되고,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우리가 경험하게 될 텐데요. 네, 이거를 한번 우리가 배운 조건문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 수학, 한국어, 국어 이렇게 세 가지 과목이 있다고 하고요. 점수를 입력받은 다음에 이제 불합격인 경우와 꽈락으로 불합격인 경우, 합격인 경우 이렇게 나눠봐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평균 변수가 하나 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average라는 평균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얘는 입력받은 각각의 점수들을 더해준 다음에 과목 수로 나눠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불합격인 경우를 한번 볼게요. 불합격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 평균이, 그죠? 네, 60점 미만이 되면, 60점 미만이 되면은 이제 불합격이죠. 그래서 불합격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럼 나머지는 다 합격인가? 나머지는 다 합격인가? 그렇지가 않고 또 하나 조건이 있죠. 뭐 elif로 한번 가볼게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제 꽈락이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평균이 60점 이상이고 그리고 만약에 어떤 과목 얘가 40점 미만이 거나죠. 거나 또는이 되니까 or로 연결해 줍니다. 또는 이 수학이 꽈락이 되거나 또는 네, 국어가 40점 미만이거나 이 중 하나만 해당이 돼도 꽈락인 거죠. 그러니까 평균은 60 이상이지만, 그죠? elif로 내려왔으니까 꽈락이 있어 불합격입니다. 이렇게 될 테고요. 이제 네, 다 아닌 경우는 합격이겠죠? 그래서 else 뒤에는 따로 조건을 넣지 않고요. 프린트해서 네, 합격입니다. 이렇게 네, 출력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영어 점수가 이제 합격인 경우 한번 볼게요. 네, 70이고 수학은 네, 55고 60이고 그러면은 과락도 없고 평균 60이 넘으니까 합격이고요. 이제는 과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영어는 100점, 네. 수학도 100점. 근데 국어가 39점. 네. 평균은 분명히 60을 넘겠지만 한 과목이 과락이 있죠. 네, 그래서 불합격이 될 거고요. 이제 평균 미달로 불합격을 만들어 오면은 네, 50점, 네, 과락은 없어야 되니까 네, 70점, 네, 하고 또 뭐 55점, 네, 과락은 없지만 평균 미달로 불합격이 되겠죠. 네, 이렇게 네, 다중 선택 조건문을 한번 실습해 봤습니다.